그 다음에 목표 금액 100억이 저였는데 저도 나왔습니다.
네.
슬기로운 검사 생활 컨텐츠는 다양한 플레이와 스펙을 가지고 있는 5명의 스트리머분들이 모여서 사냥터를 가지 않고 다양한 은화 획득 방법을 소개하거나 경험해보는 컨텐츠입니다. 각자 목표 금액도 한번 정해보고 성공을 하게 되면 펄어비스에서 각 스트리머에게 치킨 10마리씩을 선물해준다고 하는데 과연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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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볼 때 일단은 칼페온의 이제 에그밥님이 지금 여기서 딱 보니까 리더거든요. 네.
제가 파장으로서 움직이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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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
쉬워질 거라 생각하거든요, 저는.
오, 자신감.
괜찮으세요?
그렇게 리더가 있으면 쉬워진다는 것도 또 가볍고 좋은 거 아닙니까?
아, 그쵸. 그 사이에
저도 동의합니다.
그럼요, 그럼요.
분량은 걱정하지 마세요.
궁금해. 선배님도 이게 공방합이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네.
나는 생각보다 낮을 텐데.
저는 791이네요.
공방합이 와.
791이요?
네.
와.
네.
와.
진짜 높다.
이야, 장난 아니다 진짜.
아, 아니에요. 어떻게 되세요?
제가 755예요.
하린님은요?
저는요, 772요.
우와.
775 높은데요? 엄청? 예, 아, 만두찌님, 예.
저 아무리 생활로 해도 스펙 나쁘지 않습니다. 저 758입니다.
와, 높으시다.
아.
아, 저는 아직 이제 734입니다. 734.
하린님이랑 만두님은 엄청 고수실 거고 두 분은 찬유님이랑 망치님은 거의 안 해보신 거예요?
어,
뭐 한 번씩 해서 한 번.
네, 저는 5번 정도?
네.
이거를 빨리 밀거나 내가 이렇게 나서서 하는 것보다 나는 그냥 조용히 방해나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네. 아, 무슨 말씀이세요, 에그맘님?
네.
갈까요? 방에
방해나
뭐 그 도전은
누군지?
해야겠다.
원하시면 제가 해드릴 수 있습니다.
아, 왜 그러세요?
<laughs>
자꾸 분량 챙기지 마세요.
일단
분량 담당은 저라고요.
너무 수월하다.
이거 닫기 눌러도 되나요?
네, 여기서 닫기 눌러주는 게 좋습니다.
네.
ESC 누르면 빨리 입장해요.
이거 꿀팁이다.
나도 그건 처음 알았다. 죽일 수 있겠는데?
레인저의, 죽을
진짜로요?
가능할 것 같아요.
들려?
한번 해봐!
빡대.
이거 죽일 수 있...
빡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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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대. 아!
아!
와! 잠깐만!
아, 강제 점프였네.
아니,
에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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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기믹 봐야 돼요.
이거 죽여도 돼.
아,
죽여, 죽여.
죽일,
죽일 수 있어요.
가능할 것 같은데? 뒷찍는.
나이스.
오,
됐다.
타이밍이 되게 좋았다.
오!
와, 끝났다.
어.
너무 쉽게.
와, 여태까지 했던 아토락시온이랑 완전 다른 맛이에요.
맞아.
아, 내가 여태까지 spec up을 한 이유가 여기에 있었구나.
이야.
<laughs>
진짜 이게 참맛이로구나.
아니 저도
와, 흑정령 고생했다, 진짜. 이 맛이네.
<laughs> 앞으로 계속 오겠네요.
이 맛이야. 괜찮은데요? 할만한데요?
<laughs>
근데 공방합이 솔직히 330 정도만 돼도 사실 충분히 빨리 끝내요. 기믹만 다 알면은.
그래요? 열어봐요?
네.
우리 모여서 열어볼래요?
근데 보고 싶은데 잠깐만. 한번 봐봐야겠다.
근데 저희 칙칙하니까 벨리아로 가면 안 되나요?
아, 벨리아에서 멋있게 깡요?
그래요?
제 둠 타실 분? 아, 탔네. 아, 비키세요.
<laughs>
개빡치네.
찬이님 태워드릴 거예요.
예. 빨리 달려!
저는 누가 안 태워 주시나요?
<laughs>
<laughs>
2인인데, 아, 오케이.
검은 사랑에서 사랑을 찾다.
아, 나 지도치권 한다, 그냥.
<laughs> 좋았어요.
이제부터 1일인가요? <laughs>
아, 낭만, 낭만, 뛰어난 낭만.
이거 6개 까면 되는 거죠?
다 처음이에요?
6개예요?
아, 제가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게 잘 기억이 안 나서.
아니에요. 그 위에 건 아니에요. 보상이 아니에요.
아, 위에 건 아니고 밑에 심연의 함 요거 함만
네. 밑에 네네.
귀여워.
다 좋습니다. <laughs>
잠시만요.
그 함도 지금 먼저 누르셔도 괜찮아요.
이렇게요?
왜냐면 그 함 안에 악세 상자가 따로 들어가 있어요.
아, 이렇게.
오.
<laughs>
와.
찹찹찹찹. 아, 근데 두 개 해도 10분 안 걸리네. 아, 진짜 빠르다. 화요일이네. 상군 전승매화로 하는 상군 팔찌신이 나름 또 우리 매화분들한테는 전승매화분들한테 또 굉장히 좋은 시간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됐다. 오, 최단 기록이다. 나이스 샷. 이제 채집만 하면은 된다네. 제가 채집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바쁜 분들한테는 이게 힐링이 되지 않을까. 채집 품목은 베어마을에 있는 야생약초입니다. 야생약초가 아무래도 베어마을에 있으니까 뉴비분들도 조금 접근하시기도 쉽고 물량도 어느 정도 확보가 되면서 한자리에서 채집도 되게 난이도가 수월하잖아요. 그래서 그거 한번 보여드릴 것 같아요. 약간 이런 바로바로 사냥하시던 분들도 할 수 있는 정도의 그거를 보여드릴 것 같아요. 지금 액세서리는 고마노스고 제가 지금 채집이 호미 채집 1299 숙련도. 이거 미니게임까지. 아까 떴었던 인삼이 어디 있는지 보고서 맞추는. 지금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10시
뜬다.
언제든지 알려주실 거예요.
41분 소환이라고 하는데요?
공지 뜬다. 공지 뜬다.
아, 40분.
아, 공지가 떠버리는구나.
40분.
근데 참고로 저분 가문명이 기묘한 물고기예요.
저거 낚시의 신 되게 멋있어요.
똑같이.
와.
네?
뭐야, 이 공지가 떠.
대박이다.
에?
가문명부터 남다른.
몬스터 한정 이동 무적기가 있다면 다들 가능합니다.
그쵸?
소설은
아유.
양옆.
없으니까 그만 이야기해주세요. 가슴 아파요.
아, 저 수영 좀 해야겠다.
저는 요정의 눈물 빨았습니다.
다음은 긴타를 한번 저도. 자, 강공이고요.
지금 긴탈.
지금 좋아요.
그래?
좋아요.
오케이, 이제 넣어볼까요?
좋습니다.
님 드렸어요.
제가 먼저 넣을게요.
히히히히.
알성아.
여기 밑에서 하는 거였나?
뜨고.
옛날에 비해서 조금 많이 변한 것 중 하나가 얘네가 좀 싸돌아다닙니다.
보자. 아.
워낙 세가지고 녹여버리겠다. 빠르다.
와, 마지막인가?
네,
네,
네, 맞아요.
라스트.
마지막.
와, 이럴 수가.
<laughs>
뭔가 목소리에서 행복이 묻어나왔는데 좀 전에.
네, 맞습니다.
먹지 말까요?
매번 해방되세요, 에그밥님.
아니요. 네.
<laughs>
<laughs>
이제 떠들면서 하니까 하나도 안 졸리다.
그쵸.
아, 수고하셨습니다.
끝!
아, 고생했습니다. 진짜 바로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가자.
수고하셨습니다.
아, 바로 가.
수고하셨습니다.
8시 49분쯤인데 지금 들어가가지고 하코 1캐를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분이 몇십억이에요? 아, 진짜로? 그냥 금괴만 따져도? 아, 거기서 만약에 잘 뜨면요? 와, 대박이네. 와, 진짜요? 진짜 하코 서버도 댕꿀이긴 하다. 이것 또한 꿀이다. 마우스 이동을 켜면은 제자리에서 여러 개를 켤 수 있어요. 마우스 이동을 켜면 제자리에서 여러 개를 켠다고요? 그게 무슨 기능이에요? 아, 진짜로? 아니, 몰랐어요. 아, 잠깐만, 그거 해볼까? 마우스 이동 사용. 아, 여기다. 헐, 채집 극한 효율이 있었구나. 와, 멀리까지 되는데? 이거 조금 멀리가 아니라 많이 멀리까지 이거 나가는데? <laughs> 잠깐만. 집결. 와, 우리 기드 사람 진짜 많다. 아, 진짜 이분들 흩어져 있으시다가도 이렇게 함께 할 때는 또 알차게 하시는구나. 입장. 아유, 잠깐만. 근데 이거 대포 더 가져올 걸. 빠르긴 빠르다. 지금 잡을 때쯤 되니까 인원이 엄청 많아지셨네. 벌써 반피 이상 깎았잖아. 잠깐만. 나 지금 5발 남았. 잠깐만, 나 5발 남았어요. 잠깐만요. 5발 다 쓸 수 있게. 강공, 강공, 강공. 뒤로, 뒤로. 인원이 많아가지고 다 들어오려면은 이거 자리 확보를 좀 해줘야 돼. 10개만 가져오길 잘했다. 그쵸? 다 쓰기도 전에 애 죽겠다. 지금. 그래도 10개는 다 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꿈디네 있으니까 진짜 댕꿀이다. 와, 이 맛이지. 이거가 있고, 그러면 저는 타락한 불멸의 오일 10개랑 귀걸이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
끝내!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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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나이스.
띵띵띵띵띵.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와.
네.
라스트 라스트.
힘내보고
됐다!
잘가.
보내주세요.
아, 나이스!
아, 해냈다.
와, 이렇게 쉽게 깨네? 와, 뭐야? 생각보다 쉽게 깨는데?
<laughs>
아, 나이스,
아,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3일 합판한 보람이 있네.
나이스.
그러게요.
아, 호흡이 맞네, 진짜.
네.
진짜 함께 같이 오래 했더니 결실을 맺는군요.
그 1캐 때문에.
고래 떴대요, 고래. 고래로 돈 버는 거 어때요?
다녀오세요. 고래 어떻게 가는지 몰라요.
아, 네. 네, 저 두 번
<laughs> 고래.
저 태어나서, 검사에 태어나서 고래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차였어요.
와, 저도요.
이번에 보자.
아, 차뉴님 너무 재밌네.
아, 진짜 광경 장난 아니다. <laughs> 이게 무슨.
여기 내려서 수리하고 테이하면 된대요.
와, 우와. 와, 사람들 떨어지는 거 봐.
세렌디아 3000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탑승이 진짜 빠르다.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짱 재밌어. 고래가 조금 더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주자주.
재밌죠?
네, 나쁘지 않은데요? 뭔가 다 같이 이렇게 하니까 <laughs> 너무 웃겨요.
네, 재밌어서 그래요.
이것도 혹시 그러면은 얘도 그 생활 악세를 타나요?
네. 안 탑니다, 얘는.
안 타요?
네.
우와.
얘가 초보자들이 하기 좋다고 한 이야기가 그래서 그래요. 딱히 장비 없어도
우와, 뭐야. 15억?
꽤 짭짤해요.
15억?
지금 내 고래로 번 게 15억이에요?
진짜?
뾰족이까지 해서 그런가? 뾰족이가 그렇게 비싸졌나?
우와, 미쳤다.
장난 아니네요. 와, 달달한데 이거 잠깐 했다고 저만치 번다고요? 심지어 이벤트 화승총 들고서? 이거를 지금 5분 만에 끝내신다고? 아니, 말도 안 되는. 이게 5분 만에 끝난다고? 오, nice shot, nice shot. <laughs> 1분 만에 바로 이동. 와, 진짜 빨라. 아, 이거 진짜 될까? 이거 진짜 되나? 15분에 12억인 거잖아. 15분에 12억. 가능하다고? 이게 가능한가? 거점 근데 재밌더라. 거점전도 되게 재밌었어요. 뭐라고 해야지? 왜 그밤님이 노래방이나 사냥하실 때 하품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거점전 자체가 도파민 그 자체더라고요. 잠깐만. 아, 잠깐만. 이것도 이렇게 타고 갈 수 있구나. 아, 진짜 빨라. 어떻게 벌써 도착하셨지 싶었는데 파티 집결이었어. 나침반 진짜 길드 들어가신 분들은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겠구나. 충분한데? 지금 뭐 5분 안에 두 마리 잡은 거면은 그냥 5분? 널널한데? 와, 감사하다, 감사하다. 여기 길드 진짜 베테랑이시다. 길드원 케어가 엄청 확실하네. 아우, 와, 진짜 대박. 바로, 바로 오자마자 때리면 돼. 와, 이게 돼? 이게 돼? <laughs> 이게 돼? 와, 나이스! 와, 2분이나 남았어. 와, 도파민 뿜뿜한다. 와, 진짜 미쳤다. 고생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목표 금액 100억이 저였는데 저도 263억 나왔습니다.
네. 똑같네요?
와.
그러면?
오.
근데 전원 다 치킨 기프티콘을 개인 방송에서 이제 저기 하실 수가 있게 되네요.
보낼 수 있죠.
네네네.
<laughs>
그렇네요.
전원 다 가볍게 그냥.
오.
그렇죠. 짧게 한마디 하고 진짜 마무리할까요?
어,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저 먼저.
네.
사실 이번에 진짜 사냥터 말고 다른 거 이렇게 배워가면서 이것저것 해본 게 저는 처음이었거든요. 막 고래도 처음 잡아보고 거점전도 처음 가보고 생각보다 뭔가 살아있음을 느꼈어요.
어.
검은 사막에서 내가 여태까지 읽어낸 거랑 너무 재밌었어가지고 정말 좋은 기회 마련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화이팅!
아, 또 봬요. 다 시간 또 맞춰서 또.
네. 다음 합방 때 또 뵈시죠.
좋습니다.
네,
디코 주세요.
오랫동안 사귀었던
<laughs>
정신 차려요, 김희 씨.
친구.
아, 김은 씨.
네. 김희 씨 정신 차리고.
내 친구요.
김은 씨. 김은 씨.
잘 가요.
네,
들어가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들어가세요. 좋은 밤 되세요.
안녕.
좋은 밤 되십시오.
꿀맛,
고생하셨습니다.
바이.
호빵, 빵빵.
빠요 빠요.